진짜 이 정도면 전체적으로 지능검사부터 다시 받아봐야 하는 거 아닐까요? 사우디에서 귀국하자마자 마치 연례 행사처럼 사고가 또 터졌습니다. 윤석열의 이중성이 결국은 사고를 터뜨린 겁니다. 작년 이맘때를 기억하실 겁니다. 작년 오늘이 바로 이태원 참사가 발생했던 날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무능이 가장 제대로 드러난 사건이고 사실 이때 이 정부를 탄핵시키거나 했어야 했는데 결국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참사 일주기, 윤석열은 본인 스스로의 이중성 때문에 사고를 터뜨리고야 말았습니다. 이태원 참사 일주기 추모대에는 불참하겠다 했는데 중동 순방을 마치자마자 박정희 추도식장은 버선발로 갔다는 게 문제입니다. 아마 윤석열은 본인 스스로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무슨 말과 행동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임이 분명합니다. 한때 바이든 치매설이 굉장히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는데 저는 윤석열 또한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바로 얼마 전에 본인이 박정희 추도식은 참석해놓고 참사 일주기 추모대회는 참석하지 못한다고 한다는 건 충분히 논란이 될 거라는 걸 본인도 알았을 텐데, 그리고 상식적인 사람이라면 이런 선택을 하기 쉽지 않을 텐데 윤석열은 그걸 해버리는 겁니다. 중동 순방을 마치자마자 박정희 추도식장은 버선발로 달려가더니 참사 희생자들을 추도하는 행사에는 가지 않겠다는 게 말이나 되냐 이겁니다. 박근혜도 재임 중에는 박정희 추도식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은 현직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참석한 겁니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국민 참사 일주기 추모대회에는 정치적이라는 이유로 불참 의사를 밝힐 수 있냐 이겁니다. 애초에 국민들이 희생당한 참사를 정치화하는 것부터가 제정신이 아닌 거죠. 정부의 역할 부재가 굉장히 큰 원인 중 하나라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경찰청장, 행안부 장관 모두가 본인이 할 일을 제대로 하지 못했고 구청장조차 막을 수 있었던 일을 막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들 중 그 어떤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고 있고 지금도 여전히 그 책임을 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솔직히 지금 이 글을 쓰고 있으면서도 눈물이 납니다. 제가 유족이라면 어디 가서 하소연을 할 곳도 없고 제 자식이 그렇게 허망하게 세상을 떠났는데 무슨 말만 하면 정치적이라고 이야기하고 얼마나 답답하고 분하고 억울하시겠습니까? 유족분들도 지금 살아계신 것만으로도 대단하다고 봅니다. 그렇게 억울하고 분한 상태에서는 정신을 가누기도 힘든 것이 당연하고 심지어 대통령을 비롯해서 정치 관련 뉴스에서 저렇게 억장이 무너지는 소리만 나오니 그 심정이 오죽하시겠습니까?
사건 일 년이 지났지만 대통령이라는 인간은 여전히 진상을 밝혀달라는 유족들의 절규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진상을 덮고 책임자들이 본인 측근들이라는 이유로 감싸면서 영정도 위패도 없는 분향소에서 허공에 대고 참배를 하던 인간이 대통령을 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제정신이 바뀐 게 아니라는 것이고 사고방식과 뇌가 온전치 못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참사를 외면하는 걸 국민이 바라는 게 아니고 그런다고 해봤자 극우 지지자들 말고는 본인 곁에 아무도 안 남습니다. 아니, 사람으로서 그러면 안 되는 건데 아이들이 희생된 참사를 정쟁으로 몰고 갑니다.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법 제정에도 반대하고 추모대회를 정치 집회로 낙인을 찍어버립니다. 히틀러보다도 더한 인간이라고 봅니다. 이런 인간을 대통령이라 불러주기도 아깝습니다. 윤석열과 국힘은 국민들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단순히 여야를 떠나서 정치적인 이야기를 떠나서 이런 사람들은 표를 주면 안 됩니다. 윤석열은 본인하고 불리한 일들은 여전히 철저하게 정치적인 것이라 선을 긋고 있습니다. 보선으로 그렇게 참패를 맛보고 반성한다 했던 말도 거짓이라는 게 여기서 드러나는 겁니다. 국힘은 본인들 밥그릇 싸움하기 바쁩니다. 심지어 본인들 스스로 하는 짓들이 워낙 엉망이라 자기네들끼리 분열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안철수가 이준석 제명운동을 계속 진행하면서 국힘 내부에서도 분열이 일어나고 있죠. 지난 이십사일에 본인 페이스북에 안철수의 혁신, 이준석 제명이라는 이름의 온라인 서명 홈페이지를 공개했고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면서 서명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본인이 직접 만든 사이트인 건데 강서구청장 보선 기간 동안 국힘 후보가 망하기를 염원하던 이준석을 당 윤리위원회에 제소하고자 한다는 게 안철수 의견이었습니다. 보선 패배 이후에는 계속해서 이준석을 때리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 없는 소모전이 계속되니 국힘 내부에서도 불만이 튀어나오는 거죠. 대통령하고 오른팔 하수인 지도부들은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와중에 당내에서도 이 짓거리를 하고 있으니 서로 싸우기만 하는 것들을 어떤 국민들이 지지해주겠냐 이겁니다. 안철수는 대선 후보까지 지낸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이제 정치 인생 끝났다고 봐야죠. 대선에서 연속으로 떨어진 건 운이 아니라 실력이었던 겁니다. 이준석보다 나이도 훨씬 많고 대선에도 수차례 나갔던 사람이 이렇게 정치적으로 무능한 모습을 보이는데 앞으로 누가 지지해줄까요? 대통령실한테 할 말은 하고 민생 정책을 먼저 내밀어서 민심을 회복해야 한다는 걸 뻔히 알아야 할 상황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건 사실상 민심에는 관심이 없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김기현 대표 체제가 유지되니까 도저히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오히려 더 악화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는 오히려 좋습니다. 국민들을 본인들이 먼저 외면했으니 국민들도 철저하게 외면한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인 거죠. 본인들이 조금 불리하다 싶으니 그렇게 내쳤던 이준석과 홍준표를 감싸겠다는 식으로 나오고 있죠.
뜬금없이 이준석과 홍준표에 대한 당원권 정지 징계를 풀어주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걸 또 사면이라고 표현하면서 마치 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넓은 아량으로 봐주겠다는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니 당사자들의 기분이 좋을 리가 없죠. 환영하기는커녕 오히려 싸늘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국힘 혁신위, 왜 이름이 혁신인지도 모르겠지만 당내 통합과 대화합을 위한 대사면 차원이라고 계속해서 강조했습니다. 이 역시 김기현 대표의 주도적인 판단으로 보입니다. 혁신위 제안을 김기현이 긍정적으로 평가한 것으로 안다는 게 국힘 핵심 관계자의 증언이고요. 당내 화합과 통합을 위해서 최고위원들 의견을 모아 추진할 거라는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당사자들은 당연히 좋아할 리가 없습니다. 김재원 정도는 이해할 수 있지만 이준석, 홍준표 입장에선 황당하죠. 아량이라도 베푸는 것처럼 접근하는 것부터 사태를 악화시키는 일이고 정작 필요한 당권을 장악하기 위해 있었던 무리한 일들을 공개적으로 지적하고 반성하는 건 전혀 없는 겁니다. 홍준표 시장은 심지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면은 바라지 않는다. 장난도 아니고 그런 짓 하지 마라. 너희들끼리 총선 잘해라. 아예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상관 안 하겠다는 소리죠. 비상식적인 인간들이 모여서 비상식적인 일들만 하니 계속해서 모든 게 꼬이는 겁니다. 윤석열의 책임지지 못할 말과 행동이 계속해서 쌓이고 있고 윤석열은 이렇게 생긴 과오를 모두 해결하기도 벅찬 상황입니다. 나열하기도 벅찰 정도로 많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도 전에 하루가 멀다 하고 사고를 치고 다닙니다. 이런 사람을 도대체 언제까지 봐줘야 하나요? 화물 파업 때 강경 대응을 해서 재미를 봤습니다. 노조 회계장부를 들여다보겠다 하고 노조에 침투한 공산 전체주의 세력이라면서 노조를 때렸습니다. 그러나 그 뒤로 어떻게 됐나요? 정부가 이루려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그 누구도 가늠할 수 있는 사람이 없고요. 윤석열이 노조한테 관심을 끄느니 요란하게 대통령 지지사항을 늘어놓으며 엄포를 놓던 공무원들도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윤석열은 해외 순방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 정부의 현실입니다. 윤석열이 일단 저지르면 따로 보고요. 이렇게 저지른 일에 윤석열의 관심이 떨어지면 공무원들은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입니다. 모든 걸 즉흥적으로 내뱉고 정작 책임은 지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은 사회에서도 피해야 하고 격리시켜야 하는데 어찌 대통령 자리에 계속 앉혀둘 수 있는 건가요?